안녕하세요. 마음렌즈 연구원장 조창현입니다. 지금 이 순간 내 마음 상태를 언제 어디서 누구나 쉽게 알아볼 수 있는 마음렌즈 앱 사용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마음렌즈 앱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안드로이드용 스마트폰을 조용하고 밝은 장소에서 거치대에 수직으로 고정시키고 스마트폰에 설치된 마음렌즈 앱으로 들어가 홈 화면에서 전파 표시 측정하기 메뉴를 클릭합니다. 카메라 화면이 나타나면 가이드라인에 따라 약 40cm의 거리에서 자신의 얼굴을 중앙으로 맞춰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한 후 검사 환경 표시의 레벨 수치가 80% 이상으로 녹색 상태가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. 만약 레벨 수치가 80% 이상이 유지되지 않으면 손가락으로 폰 화면을 한두 번 가볍게 눌러주면 검사 환경의 레벨 수치를 빠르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레벨 수치가 80% 이상임을 확인한 다음에 아래 중간 부분 전파 표시 측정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. 약 10초 동안은 검사 준비 안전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10부터 1까지 숫자가 변한 다음 즉시 본 검사가 진행됩니다. 본 검사가 진행되는 40초 동안은 말을 하거나 움직이지 말고 편안한 상태로 정면을 바라보면 됩니다. 폰 카메라나 자신의 얼굴을 보고 있어도 괜찮습니다. 검사가 완료되면 결과에 대한 서버 전송 여부를 예와 아니오로 물어봅니다. 레벨 수치가 80% 이상 녹색 상태로 진행되었다면 신뢰할 수 있는 결과이니 예를 눌러주면 됩니다. 흔들림이나 주변 상황의 밝기 등의 영향으로 80% 미만은 아니오를 눌러서 재검사를 하거나 제공된 자료는 참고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
검사가 끝나면 진단 자료는 최근 결과 이력에 보관됩니다. 최근 자료가 맨 위에 있고 검사 시간이 표시됩니다. 우측에 느낌표 같은 마크가 표시된 검사 결과는 검사 환경이 만족하지 못한 상태에서 진단되었기 때문에 참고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